일단은 음, 이 그 신도시 지역은 뭐 제가 좀 논의를 아, 어, 받기로 하고 읍면 지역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지형적 특성을 요번에 이 본 계획, 그 기본 계획을 잡을 때 읍면 지역 그 특성, 지리적 특성, 지형적 특성을 제대로 좀 살려주십사, 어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즉 거기에 덧붙여서 말씀을 올린다 하면 지리적, 지형적 특성을 살릴 때는 현재 좀 진행되고 있는 도시관리계획하고 같이 병합을 해서, 어, 같이 병합을 해서 하게 되면 충분한, 어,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 물론, 음, 절차상 아까 보니까 뭐 공청회도 뭐 거치고 뭐 주민 설명회도 뭐 있고 이렇게 등등 이렇게 있습니다만은 우리 존경하는 안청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자주 주민들과 말씀을 들으면서, 어, 이, 이 작업을 계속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왜냐하면은 예전부터 살던 집들이, 어, 이제 시대, 시절, 시절이 바뀌면서 이제 다시 내려왔던 것이 다시 예전으로 좀 들어가고 있는, 즉 뭐 귀농 예전 그런 예가 있는 것처럼 예전에 있던 그런 그 마을들이 자연으로 이렇게 고령화가 되면서, 어, 쇠퇴한 그런 마을들이 구터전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예전에 어르신들이 그런 구터전을 잡을 때는 충분히 풍수적으로라든지 사람 살기가 굉장히 좋은 그런 터를 잡았는데 교통이 안 좋다 보니까 그런 터를 버린 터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런데도 관심을 갖고, 어, 우리가 기본 틀을 좀 잡았으면 좋겠고요. 또 한 가지는 아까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상생 균형 차원, 균형적인 차원에서 예, 읍면, 아까 뭐, 어, 뭡니까 복합 커뮤니티 읍면, 어, 얘기도 있더라고요. 참 좋은 생각입니다. 어, 어서 빨리 우리도, 어, 신도시 지역과 읍면 지역이 같은 그 문화와 같은 그 세종 시민이라는 그런, 어, 공동체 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건축 쪽에서도 그 기본적인 틀을 좀 만들어 주셨으면 그런 바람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간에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이런 얘기들을 또 자주 할 수 있는 자리를 좀 또 해줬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어, 설명 감사합니다.
김한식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김원식 의원입니다.
예, 의원님.
첫 번째로는 이 지금 그 건축 기본 계획이 지금 늦었고요. 빨리 그거를 빨리 했어야 되는데 지금 첫 번째는 뭐 어차피 늦은 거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천십이 년도에 칠월 일일자로 세종시가 됐지만 바로 그 다음 해에 이, 이 기본계획이나 무슨 관리계획이나 이런 걸 했어야 되는데 음, 늦은 감이 많고요.
예. 예.
그다음에 이제 그 우리가 이제 그 공공건축물은 우리 기본계획에서도 우리 이제 <clears throat> 이 기본계획을 할 때 우리 여기 로고 있잖아요. 그 로고 어, 공공, 공공건물은 이 세종시의 이 로고를 다 집어넣어야 됩니다.
예, 공공건물.
이거는 예? 이런 것까지 하셔야 되고, 또 아까 그 우리 존경하는 안창영 의원님하고 김동훈 의원님께서도 한옥마을을 말씀하셨는데, 우리 지금 우리가 건설 지역에도 아마 한옥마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예.
제가 예, 부지가 있는데 아직 예, 한옥마을을 아직 한 채도 안 짓고 있는 지금 시점에 있는데요.
예, 한옥마을 부지가 있습니다. 고운, 고운동에 있고요. 예. 예, 맞습니다.
이 우리가 우리나라가 한옥마을 하면 거진 어, 전주 한옥마을처럼 우리가 한옥마을을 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제 짐으로써 관광 인프라든지 이런 거를 좀 구축 연계할 수 있는 그런 것까지 좀 감안하셔가지고 음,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예.
그다음에 그 우리 그, 음, 이십 여기에 지금 자료에 이십일 쪽에 보면 뭐 건축 인허가 절차, 개선 및 건축 종합 민원실 설립 이렇게 돼 있는데, 여기 이제 서울 강남구의 예를 들어서 이거를 하시는데, 모든 그 이 이제 기본 계획은 우리가 그 용역 발주를 할 때 뭐 다 그 뭐 각 시도별로 짜집기 하는 게 거의 많은데, 우리 어차피 이제 이 공청회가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했지만 우리 세종시는 지금 특별하다. 그래서 조금 신경을 어, 다음 달까지 이렇게 한 달간이라는 여유가 있는데 더 신경을 써서 하셔야 되고, 이 건축 그 인허가 절차 개선 이런 거는 본의원은 생각은 그래요. 어차피 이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민원실에다가 허가부서를 하나를, 응?
예, 예, 무슨 말씀?
만들려면 그렇게 만들어야지, 이렇게 뭐 건축 인허가만 갖고 해, 해보면 실용성이 없다. 그래서 본의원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이런 이 안을 이제 공청회나 뭐 이런 거 다 걸쳤지만 이 건축 기본 계획을 이제 수립을 함에 있어서 좀 알차고 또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갖고 해야지 이 그냥 말로 또 이렇게 보여주기 이런 음, 하시면 안 되겠다. 그래서 뭐를 이 기본 계획을 하, 이전 하지만 한 가지라든 두 가지라든 확고한, 음? 그 아이템이나, 어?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같이 공공시설 같은 경우는 이런, 어? 우리 세종시 로고를 다 들어가게끔, 음? 그런 한 가지 예를 들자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음, 이런 건축 기본 계획을 잘 하셔가지고, 어, 좀, 아, 우리가 세종시도 기본 계획을 해서 우리 건축물을 하나를 봐더라도 좀 틀리구나 이런 느낌을 들 수 있도록, 음, 부탁드리겠습니다.
잘하겠습니다.
이상입니다.
더 질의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?